안녕하세요. 꿀떨어지는 채널 꿀떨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에 대한 영상이고요. 본 프로젝트는 이제 TGLP 쪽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되는 영상이긴 하지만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 자체가 조금 재미있어 보여서 그런 면이랑 이제 앞서서 페임 토큰에서 설명드렸던 TGLP 플랫폼을 한번 다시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조사하시거나 투자하시기 전에 찾아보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사진 보이, 보면 아시겠지만 이 섬이 이제 실제로 그 사토시 아일랜드가 될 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섬 자체는 바누아투라고 있는 바누아투 뭐 공화국, 바누아투 오세아니아 뭐 멜라네시아에 있는 국가라고 하는데 이 국가에 속해 있는 영토예요. 근데 그 영토를 개인이 구매를 해서 이런 식으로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섬이기 때문에 뭔가 개인이 자기가 투자를 한 거 아니라 뭐 여러 군데에서 지원을 받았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본 프로젝트가 뭐 Discord를 보니까 꽤 오래 전부터 뭔가 minting도 진행을 하고 시민권도 발급을 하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이제 이 프로젝트에 사람을 조금 모으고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뭔가 그런 세일이나 이런 실적이 별로 좋진 않았나 봐요. 프로젝트가 굉장히 매력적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크게 하이프를 받지 못해서 아마도 텐세트 쪽에 도움을 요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Discord 가장 최근 공지를 보면 텐세트 팀이랑 이제 칠월 이십이일에 오피셜하게 contract을 맺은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제 텐세트에서 어 너네 프로젝트 괜찮아 보인다, 우리가 밀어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협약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 설명 드린 다음에 이제 이 텐세트 쪽도 다 자연스럽게 설명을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 이런 섬을 개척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뭐 인터넷상의 메타버스의 섬이 아니라 실제로 이 가상화폐의 생태계 종사자들 혹은 뭐 노후 생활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이제 안식처가 될 수 있는 실제 땅, 그러니까 land 엔에프티가 아니라 실제 땅을 뭔가 소유할 수 있는 권한, 그런 걸 주는 엔에프티라고, 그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는 여기 바누아투에 있는 하나의 섬을 통째로 사서 약간 암호화폐 공화국처럼 만들겠다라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까지 뭐 저희가 메타버스를 타겟으로 했다면 이거는 실제 이제 땅을 가지고 뭔가 이 땅을 뭔가 쉽게 말하면 한 관광 특화지처럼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암호화폐 관련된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 생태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쪽에서 뭐 다양한 세제 혜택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섬 환경이나 이런 복지가 너무 좋아서 이 섬에 살고 싶게끔 하는 뭔가 그런 섬을 만들겠다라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섬에 있는 이런 리얼 조각들을 저희가 뭐 NFT 형태로 소유를 하게 되고, 그 엔에프티를 소유하게 되면은 이제 실제 이 영토에 대한 소유권을 문서 형태로 NFT 형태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사는 뭐 삼월쯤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바누아투 총리가 NFT 섬, 이 사토시 아일랜드를 공식적으로 승인을 했고, 관련해서 이제 뭐 국가 같은 부분이랑 뭐 이런 협력을 통해서 진짜로 이제 뭔가 암호화폐 공화국처럼 이 섬을 특화 도시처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살펴보니까 뭐 다양한 세금 혜택이나 약간 암호화폐 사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사실 뭐 수수료, 거래소 같은 거 벌어들이는 돈 보면 엄청납니다. 근데 그쪽에 뭐 세금도 많이 냈는데 그 세금을 이제 뭐 몇 프로만 떼오더라도 엄청나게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약간 전략적으로 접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뭔가 사토시가 그 비트코인의 창시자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징성을 이용해서 첫 번째 암호화폐 도시, 약간 crypto city를 만들려고 하는 프로젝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같고 이 분이 약간 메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링크드인을 살펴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쪽 그 사토시 아일랜드의 이 chief architect로 진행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뭐 홍콩 쪽에서 뭔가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섬을 실제로 구입할 정도의 뭔가 그런 투자나 이런 어느 정도 기반이 닦여 있는 프로젝트인 것 같다라는 점만 일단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섬을 만들려고 하는 프로젝트고요. 그래서 뭐 다양한 이 섬을 약간 엔에프티화로 진짜 나눠서 이런 식의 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주택 자체가 뭔가 친환경 주택처럼 돼서 뭐 이게 어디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주-, 지어서 약간 휴양지 섬처럼 만들려고 하는 계획도시 느낌처럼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추후에 이렇게 약간 뭐 환경을 최대한 파괴하지 않고 에너지 같은 것도 내부에서 이렇게 잘 다시 재순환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뭔가 그 도시를 정말 잘 만들려고 하는 도시계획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도시계획 프로젝트에 암호화폐 형태로 투자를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페임 토큰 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페임 토큰은 약간 격투기 시장 쪽에 내가 투자를 하겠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이 사토시 아일랜드는 이 사토시 아일랜드라는 섬 계획 프로젝트에 내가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엄청 그림은 예쁘죠. 저도 여기 만약에 땅 하나가 있고 이렇게 집이 있으면 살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긴 해요. 하지만 물론 국-, 한국에서는 바로 가는 비행기도 없을 뿐더러 비행기 값도 아주 비싸겠죠. 그러니까 아마도 추후에 뭔가 노후에 돈을 많이 번다면 이쪽이 진짜 뭔가 관광지나 아니면 이런 노후 대비 휴양지로 뭔가 이슈가 되면 실제 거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세상에는 노후에 돈을 많이 벌어서 어디에 노후 그 뭐 별장 같은 거를 짓는다거나 뭔가 어디서 노후를 보내야 될지 뭐 요트 같은 걸 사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뭔가 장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그림은 완전 현대 도시고 미래 도시 같은 느낌이 들죠.
아마 이 창문이 지금은 다 통, 통창이라서 보이겠지만 뭔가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도 되고 썬팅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뻐요, 도시 자체는. 물론 이게 어떻게 나와, 나오는지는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하루 이틀 만에 될 프로젝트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프로젝트의 초기 단계에 투자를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rypto 커뮤니티를 위해서 만들어진 프로젝트라고 해요. 그래서 뭐 다양한 사업이 있잖아요. 거래소가 될 수도 있고 덱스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여러 crypto 관련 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만을 위한 뭔가 섬, 그래서 각종 이 바투, 바누아투 이 나라를 중심으로 다양한 세금 혜택 같은 것도 주면서 정, 정말 진짜 crypto 특화된 도시, 뭐 나아가서 나중에 비트코인의 역사의 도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그런 관광 명소로 뭐 이런 식으로 낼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런 거에 상징성을 노리는 도시 프로젝트, 도시 계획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뭔가 이런 식으로 섬 전체에 애, 애초에 계획 도시로 만들어서 뭐 전기 같은 것도 태양열이나 이런 풍력 같은 거를 최대한 활용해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엔에프, 엔에프피지, 뭐 Non-Fungible Property Tokens가 있는데, 이게 하나의 그 땅, 땅 구역당 열 개의 엔에프티로 쪼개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열 개의 엔에프티를 보유를 하게 되면 이거 토큰을 하나를 얻게 되는데, 이 토큰이 있으면 실제 그 영토에 대한 소유권을 얻게 되고 그, 그 영토에서 살 수 있게끔 뭔가 권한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나아가서 그걸 가지고 있으면 이 사토시 아일랜드의 시민권도 주어지는데, 이 시민권은 이제 사토시 아일랜드의 약간 입장권, 섬 입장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예를 들면 제주도에 있는 뭐 신화 아일랜드 뭐 브이아이피 회원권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이제 한국 시민권 그런 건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것만 있다고 해서 거기서 평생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에 시민권이 있고 이게 나중에 이 나라에서 공식화가 되면 이게 있으면 뭐 영주권을 얻을 확률도 높아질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적용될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뭐 심-, 이게 정말로 잘 가꿔졌을 때 이제 장밋빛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고요. 사실상 이렇게 많은 팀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개발에 참여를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가상화폐 쪽보다는 실제 인프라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쪽 관련된 실제 투자되는 금액이나 그런 규모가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이 텐세트 쪽이 약간 그런 조금 메가 프로젝트들에만 투자를 하는 것 같은데, 페임 때도 그랬죠. 세계 이 위 M, 그 F, 그 엠엠에이 그 스포츠 중에서 두 번째 업계 업체를 약간 이제 가상화폐를 그 안에서 통화로 사용하게끔 만들려는 그런 시도였는데, 이건 아예 섬 계획을 하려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nd NFT 판매하고 citizen 엔에프티가 런칭이 되고, 이런 식으로 NFT marketplace가 나와서 이 열 개를 소유하면은 실제 땅을 얻게 되는, 그리고 추후에 이제 런칭이 되면 이, 이 섬을 오픈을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뭐 처음에 약간 베타 테스트처럼 와서 조금 머물거나 구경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사토시 아일랜드 모듈 생산도 진행을 하려고 함-, 한다고 합니다. 이거 아까 그림에서 봤던 그 모듈이죠. 그래서 도시가 예쁠 것 같긴 하네요. 이런 것만 딱 있다고 보면. 근데 이게 뭐 얼마나 좋게 유지가 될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많은 거를 가지고 조사를 하고 하는 거겠죠. 처음 주문을 하면 네 달에서 여섯 달 사이에서 뭔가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조금 더 이쪽에서 노후 생활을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프라이빗 오프닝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 쿼터에 예상이 되어 있고, 그 이후에 이 쿼터라고 하는데, 이게 보시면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으로 돼 있습니다. 보면 이 프로젝트가 옛날부터 기획을 하고 있었던 건데 생각보다 잘 안 돌아갔던 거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아, 그래서 텐세트 쪽에 붙어서 한번 제대로 나아가 보자 라고 하고 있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대한 링크나 정보들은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심도 있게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재미있는 프로젝트죠. 실제 도시 계획에 내가 투자를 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의 이제 엔에프티와 그 안에서 쓰는 토큰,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실제로 이 섬에서 사용되어질 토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섬의 화폐겠죠, 사실상. 그래서 그 토큰을 이제 텐세트 플랫폼, 이 티지엘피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판매를 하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팔월 팔일 날 첫 번째 이제 세일, 토큰이 세일이 되고요. 티지엘피 구독자들을 통해서만 이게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른 티지엘피에 런칭됐던 토큰들과는 다르게 퍼블릭 세일도 있어요. 근데 물론 안 팔리는 물량이 나와야지만 퍼블릭 세일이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퍼블릭 물량도 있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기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선착순 minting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참여하지 못하실 가능성도 큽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이제 그 NFT 세일도 이루어지고 그 엔에프티도 선착순 판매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티지엘피 구독자가 먼저 참여할 확률이 높겠죠. 그럼 이 티지엘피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이 티지엘피는 프리미엄 멤버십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지금 텐세트라는 이 제가 앞서서 페임 토큰 영상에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걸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 티지엘피는 쉽게 말하면 하나의 그냥 투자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 텐세트라는 데에서 저희가 텐세트 코인을 사고 있으면 그 코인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거래 수수료인가 중간 뭐 이런 걸 가지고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발굴한다던가 더 자기네 토큰 가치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buyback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나 운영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투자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 주목해야 되는 이 TGLP, GEM Launch Platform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launchpad 플랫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요게 저번에 페임 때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하이프이 높아요. 지금 총 네 가지의 토큰을 presale을 했었고, 뭐 처음에 칸가 익스체인지는 일 점 팔 배, 십팔 배, 열여덟 배죠. 그리고 여기서는 백육십 배, 그리고 에버돔은 구십사 배, 그리고 페임 토큰은 삼백 배까지 갔습니다. 삼백 배 맞죠? 삼백 배까지 갔어요. 저는 물론 이 구독을 안 했기 때문에 참여를 못했지만 한 참여한 사람은 all-time high 때 팔았으면 삼백 배의 이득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럼 이 티지엘피를 구독을 할 수 있냐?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티지엘피를 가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텐세트가 좋은 걸 가져오는데 당연히 구독해서 토큰을 얻고 싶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가입 권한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열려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만 개의 캡이 있고 현재 팔천이백 명의 subscriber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무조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팔천이백 명의 그 이 만 명의 구독자 안에 들기 위해서는 이 텐세트 코인을 stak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천 개, 현재는 가격이 오천 개인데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맨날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백 개씩 슬롯을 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일 일, 예, 팔월 이일 열두 시, 이제 새벽 한 시 넘어가는 이 시점을 기준으로 자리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갑 연결해보니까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만약에 마감이 되면 이게 안 넘어간다고 하는데 아직 마감이 있어서, 그래서 가능하신 분들은 가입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텐세트 코인을 오천 개를 staking을 하면 자연스럽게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GEM 플랫폼에 우선적으로 토큰 세일에 참여를 할 수가 있고 확정적으로 whitelist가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작에 구독하신 분은 아마 얘네가 점점 가격도 올리고 이 텐세트 토큰 가격도 지속적으로 buyback해서 올린다고 했죠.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영상 페임 토큰 찍었을 때보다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격을 계속 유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후에 이 구독에 묶여놨던 오천 티지엘피를 받았을 때 가격이 더 오르면 투자 수익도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여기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근데 이 오천 개면 사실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페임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확신을 가지고 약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거지, 막 무리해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실 정도의 프로젝트는 아닌 것 같아요. 리스크가 있기는 합니다. 없지는 않아요. 다만 티지엘피에서 아직까지는 실패한 프로젝트가 없었다. 그래서 이 presale에 참여만 하느로도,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득을 봤다. 그리고 이 처음에 이거 이천만 원씩 <laughs> 사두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조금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x 최대 투자 금액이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그 이후, 이후부터는 조금 안정적으로 이런 이 launchpad 플랫폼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얻어갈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입하는 방법은 여기 이제 텐세트 소식 가시면 이런 식으로 subscribe, subscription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여기서 이렇게 지갑 연결하시고 텐세트 코인 사시면 돼요. 텐세트 코인은 제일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데는 이 팬케이크 스왑에서 비엔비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텐세트 치신 다음에 그냥 저희 일반 토큰 구매하듯이 덱스 이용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천 개면 이천만 원이니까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만약에 사토시 아일랜드 세일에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이 텐세트 플랫폼을 가입을 하지 않아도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정도만 노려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것도 혜택이 계속 주어지는 거니까 빨리 가입하면 이득이긴 하겠네요. 근데 저는 이천만 원이 없기 때문에 아마 가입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처음에 페임 설명드렸을 때보다 굉장히 많이 규모가 커지고 한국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국 커뮤니티도 있다고 하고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그 더보기란에 그 카톡방에 들어가셔서 물어볼 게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텐세트 쪽으로 넘어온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를 간단 요약하면 이제 섬 계획 프로젝트이고, 이 섬의 땅 문서와 이 섬의 화폐를 미리 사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관련 링크 많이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TGLP 쪽도 텐세트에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launchpad 플랫폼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앞서 페임 토큰에 이어서 조금 아직까지는 많은 이득을 주고 있는 프로젝트 같아요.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앞으로도 이런 꿀 같은 정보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